아... 아니 너무 갭 차이가 심하잖아 이거는. 전판에는 마스터 잡아주다가 갑자기 또 이번 판에는 막 프로들 잡아주고, 아이씨 뭐 해보지도 않았던 조합을 그냥 갑자기 해버리니까. 아이고 아이고 그냥 따여가지고 할 게 없네. 아, 이 연패 기운을 타개할 수 있는 방법은 이기는 거밖에 없는데. 아니 진짜 미치겠네. 아 좀 꺼져봐 위도우야. 아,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야 어떡하라고 이거. 언제는 주루가 연패를 두려워했었나. 아니 여기까지 올라오면 두렵지 당연히. 그마 이 삼십 퍼센트부터 십 연승 해가지고 지금 초 하이큐 하이랭커 됐는데
자기 자리 찾아가는 거지 뭐.
좀 싸가지가 없네요.
상대 힐 밴 없어.
부활시킨다. 공주 공주 견제. 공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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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 일로 와 이 새끼야.
아, 공주님을 잡으면 어떡해. 왜 그러는 거야?
져줬을 것 같은데. 어? 내가 지금 그 공주 레이더가 있거든? 방금 발키리 보고 느꼈어.
아, 저 피, 킹벤 박아도 되겠네, 저 친구.
쟤는 진짜 공주야.
아, 근데 트레도 진짜 못해요. 저 친구도 인정해야 되네.
<laughs>
그.
<laughs> 상대팀 princess인가?
아니, 왜 이렇게 공주를 싫어해? 솔직히 공주랑 듀오하면 기분 좋잖아.
나 좋아 안 하는데?
공주가 형의 애인이 됐어. 그럼 좋잖아.
아니 싫은데?
아, 아 싫어. 알았어.
상여자 같은 스타일을 좋아해가지고.
아, 그럼 부산 가서 한번 만나봐.
야, 부산 사람도 눈이 있지. 날 만나 주겠어?
매력 있으면 다 좋아해.
네가 보기에 나한테는 어떤 매력이 있는데?
없지.
나갈래?
너무 안 좋은데?
왜 다 밀렸대 왜 자리를. 나이스. 점수 내줬다.
아, 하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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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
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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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.
나 믿어봐. 나
우리 원. 나이스. 아나까지?
안 할까 갖고 와봐. 여기 뒤에 내가 버틸게.
아나원 아나원 아나원. 나이스.
어, 트레 내 위치 봐봐. 내 위치 봐봐. 내 위치 보여? 여기 트레 있어? 트레 뭐 간다 간다.
어?
아니야, 얘는 터치 못해. 터치 못해. 터치 못해.
하는데?
왜, 왜 해? 왜?
트레 트레 트레. 어?
어, 천천히 해봐 이거. 나 일단 타야 돼. 나 위도우 살려 나. 나노브리 나노브리. 나노미 나노미 나노미.
아우 진짜 징글징글한 새끼들 진짜.
아, 나노브리 지렸다 방금. 다 잘랐어.
적팀에 공주가 많더라니. Girls can do anything이었노? 아 뭐.
나노 자리야, 나노 자리야 이거. 콜 콜 콜 콜 자리야, 콜 자리야. 형, 형 콜해. 나노 살라고.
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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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. 나눔이.
나이스 이겼다 이거. 상대 펄스 그냥 빠졌어. 봐봐. 야, 형 나 믿고 나, 나, 나 믿고 푸시해봐. 나 믿고.
에.
나 믿고 해. 나 믿고 해. 그냥 나 믿고 해봐.
기다 기다 기다. 나도 나도 줘볼래요? 나도 나도 나도. 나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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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눔이. 뭐야 외국인이야? 컷. 나이스. 나눔이 나눔이. 아니 외국어로 써도 안 주네? 외계인인가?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컷.
데려다 줄게.
지지.
Tomorrow.
아, 지렸다. 랭킹 십구 등. 이제 다시는 볼 수 없는 등수이기 때문에 지금 많이 딸쳐놔야 돼. 응?
오늘 더 나은 걸 만들 수 있어요.
아이씨. 야! 상대 볼. 어? 아, 진짜 이거 타이밍 진짜 미치겠네. 이럴 거면 팀버 들어오세요. 아, 아니야, 다시 올라가면 돼. 괜찮아. 아직 한 번 진 거잖아. 한 번밖에 안 진 거잖아 아직.
오, 씨발! 아니, 뭐.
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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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
앞에
자리야 반피.
좋았어.
자리야 반피, 자리야 반피, 자리야 반피. 나이스.
너샷 죽였어. 이발이야.
나이스.
아, 좋다. 힐 한방 넣어놨어. 괜찮아? 너 포위 잡는다.
다개피, 진짜 다개피.
디바와, 메카펑. 아이, 좋다.
나이스.
그냥 밀어.
밀면 끝날 것 같은데?
최고 수고하셨습니다.
아이고, 수고하셨습니다.
밥 먹으러 가야지.
어, 저는 현준이가 아닌데요? 아, 또 개구리야. 씨발, 나 요새, 아, 나 요즘 개구리 상대로 이긴 적이 없는데. 좆됐다. 컷. 트레원 나이스. 집중하자, 주루야. 할 수 있다. 응, 쫄지마. 상대도 일반인이야.
네네, 알겠어요, 알겠어요. 아, 훈, 훈수 감사합니다. 예. 근데 저도 마우가 할 생각이 없었는데 상대도 마우가를 하니까 어쩔 수 없이 했다랄까. 나도 가능?
딜라인 가볼래요 이거? 살배 살배. 힐 힐 힐. 좀 좀 좀 좀 안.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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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나이스. 아나까지? 힐 밴 먹었어. 아나, 아나, 아나. 자리야.
줄까?
아이씨. 아, 안 가, 안 가, 안 가. 아이씨. 누가 에피 간다고 했어?